토요일인 어제 서울에 첫눈이 쌓였죠. 첫눈으로서는 팔 점 팔 센티미터라는 역대 최고 기록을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눈까지 내렸지만 일요일부터 추위는 차츰 풀리겠고요. 평년과 비슷한 기온을 회복하며 활동하기에 좋겠습니다. 먼저 북항로 선박 운항 지수입니다. 종일 일 단계를 보이며 쾌적한 항해길이 예상됩니다. 대마도행 여객선 정보입니다. 히타카츠로만 여섯 척의 배가 다양한 시간대에 출항 예정입니다. 대마도로 가는 항해길은 멀미 걱정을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여행의 설렘을 더 키우는 항해길이 되겠습니다. 대마도는 한낮 기온 십칠 도로 흐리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일 미터로 실버들 가지를 가볍게 흔들 정도인데요. 바깥 활동보다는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여행을 계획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후쿠오카행 여객선입니다. 하루 두 번 운항하는 비틀호와 늦은 밤 출발하는 뉴 카멜리아호가 출항 대기 중입니다. 후쿠오카로 가는 항해길은 어떨까요? 체질에 맞는 멀미약을 미리 복용하시고요. 과식이나 음주는 전날부터 피하시기 바랍니다. 후쿠오카는 한낮 기온 십구 도로 흐리다 차츰 맑아지겠습니다. 기온이 한국보다 십일 도나 높아서 따뜻하다 느껴지실 텐데요. 기분 좋게 여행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